안녕하세요. 제가 실시간을 켰어요. 아직 안 들어왔네, 내, 내 동생. 왜 안 들어오지, 내 동생? 아직 엄마가 안 된다고 한 것도 아닌데. 안녕. 왔구나. 왔어?
너 보석 들었냐, 이렇게.
사람 들어왔다고. 왜?
야, 아빠 어, 어디냐고 물어봐. 빨리 오시라고. 밥 먹게.
미안해. <laughs> 긴장해가지고.
전화. 아유. 정훈아.
네?
아빠 전화해 오시라고.
나 자리. 네. 어. 자리 좀 옮길게. 나갔니? 으아. 됐어? 아, 진짜. 엉망진창이다. 실시간 켜서 사람 들어온 거 너밖에 없어. 원래 나 실시간에서 사람 한 명도 안 들어왔거든. 네 이름이 뭐였더라? 어딨니? 네 이름이 뭐였지? 맞아, 내가 만들었어.
야, 서정아 저리 가. 밥 먹게. 서정아 가 빨리 상치.
나 자리 좀 바꿀게.
Oh my god.
나 자리 좀 바꿀게. 아, 굴비가.
그걸 못 갖고 있는 거야. 먹는 거 아니냐, 그죠?
밥을 먹어야 돼.
이따가 한 네 시쯤 그냥 싸주면 제 집에 가서.
애기 다른 걸로 이따가 바꿔볼게. 아까 천 원에 산다 그랬나? 아. 네 이름이 뭐야?
네, 엄마는 안 먹어.
네 이름이 뭐야?
효은이 오빠 먹어봤어, 물어봐.
아니, 네 유튜브 이름 줄여서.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엄마 냄새 한 번 맡아봐.
엄마 안 먹어. 이따 고기 먹을 거야. 김치.
냄새
아마.
네 유튜브 일스?
냄새 엄청 지독한.
어?
엄마, 엄마, 이래도 안
일스? 그래, 일스라고 부를게.
엄마 냄새.
말하지 마, 여기
강아지가
일스야, 너는 확대가족이야? 아니면 할머니랑 살아?
하지 말고 와. 엄마. 엄마 목 안 아파. 엄마 세상이니까 엄마 목 안 아플 때가 좋아.
나 슬라임 좀 바꾸고 올게.
고기 먹어, 먹지 마. 한 입만 먹어. 이따 고기 먹어. 선생님 배가 빵빵하네. 뭐 먹었는가. 야, 할머니한테 가서.
어.
싱크대에다 싱크대에다. 싱크대에다가 현우가 먹지 마. 이따 밥 먹어, 밥. 그만 먹어 이제.
넌 다시 먹으래요.
이씨. 입 좀 닦아 현웅이. 저기 휴지 갖고 와. 입에 묻었어.
엄마가.
휴지 갖고 와.
엄마가.
우와. 샤.
일로 와.
친구 부르면 나야 좋지.
먹지 말라고 하누나 그렇게 거면서 왜 먹어?
없어, 없어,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된, 이렇게 사람이 들어온 건 처음이야.
슬라임이 사라졌어.
너 빼고.
슬라임 없어? 아, 다행이다.
나갔나? 나갔어?
아니, 못 찾았어.
아직 안 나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잠깐만. 하롱아, 이거 쓰고 줄게. 네, 놀고 있어. 언니가 줄게. 있으면 좋아요 눌러줘. 있으면 좋아요 눌러주겠니? 인수야? 일수야? 너 지금 여기 아직도 있으면 좋아요 눌러주겠니?
아니, 나도?
키아유 인수를 더해주면 좋지.
곰이 날라온다. 아니네. 그냥 곰이네.
친구 부르고 있니?
뭘?
괜찮아, 나와.
누나 떠졌어. 이제 다음 따지, 따지 갖고 가.
있는 건지 모르겠다.
그걸 갖다 줘. 상자 찾아.
내가 누나야.
들어봐.
왜요?
예.
미안해.
언니, 미안해.
왜?
나 내 살밖에 못 찾았어.
괜찮아? 이거 괜찮아.
그 대신 내 품에 또 가져왔어.
아, 조용, 조용히 해, 노래 비켜.
암냠냠냠냠. 어, 언니는 어제 붙였어. 아,
소장 그걸 싹 치워. 밥 먹게 상.
네. 아, 자리 또 옮겨야 될 것 같아.
또, 또, 또. 아, 아니, 그 왜 그러는
자리 좀 옮길게.
할아버지 보여? 연습하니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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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서 왜 이렇게 늦게 오지?
아, 내 턱, 턱 수술해야 될 것 같아.
힘들어요. 이렇게 도와주세요.
잠깐만요.
그래, 그래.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할머니 수육 먹어요?
야, 장난해. 어. 됐어. 아이, 고마워요.
수육 먹는데 맛있겠다.
조재원! 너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여기 사람
강아지를 버려.
친구 부른대.
태양이 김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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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디 갔어? 없어졌잖아. 왜 나갔지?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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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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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아, 나가버렸다.
예, 고마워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줄래?
네가 몇 동안이야?
어, 친구 부른다면서 나가버렸네. 친구 부른다면서 나가버렸네.
머리를 다.
눈사람이
내가 너 너무 하는
되겠네.
넌 강아지냐?
긴장해서 다른 치킨.
이거 하나 가져와야지.
난생 처음으로 한번 들어왔었는데 내가 나가면 어떡하니?
할아버지 나도
야!
누가 가져와요? 아, 여기.
나가면은 또 내가 허무해지는데.
저 수정 하나 갖고 와.
나도 실시간 끌까?
아니, 잘라야 돼.
어머니 가위 주세요.
재원아! 최재원! 최재원!
뭐야? 이게 누구야?
왜?
아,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니, 아까는 코마는데?
너가 나가면 나는 어떡하라고. 음, 실시간 꺼야겠다.
한 박자 이제.
안녕. 다음에 보자, 일스야.